세계 최대 규모의 화장품 시장이자 K-뷰티에게는 무한한 기회의 땅 미국. 성공적인 진출을 위해선 미국 시장에 맞는 광고 전략이 중요한데요. 미국의 화장품 소비자 절반 이상이 소셜미디어에서 브랜드를 처음 접하는 만큼 광고 콘텐츠는 단순 홍보를 넘어 구매로 이어지는 핵심 접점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실제로 먹히는 광고 소재 전략. 지금 가장 주목받는 뷰티 브랜드들의 공통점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첫째, 영상은 선택이 아닌 필수. 대시 소셜의 조사에 따르면 영상 콘텐츠는 이미지 carousel 대비 참여율이 약 일 점 육 배 더 우수합니다. 사용 경험을 담은 영상은 몇 초 만에 브랜드 인지, 관심, 구매 고려로 이어지죠. 조선미녀는 미국 진출 초반 틱톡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틱토커 사이에서 콘텐츠의 자발적 확산에 성공했고 이후 아마존 베스트셀러 진입과 연매출 급성장을 이뤘습니다. 둘째, 브랜드 스토리보다 제품 기능. 미국 Z세대는 브랜드 철학보다 기능적 효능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글로시어, 메디큐브 등 다수 브랜드의 인기 콘텐츠는 제품의 텍스처, 사용 편의성, before and after와 같이 직접 써보는 듯한 디테일로 소비자를 사로잡았습니다. 셋째, 꾸밈없이 있는 그대로. 스튜디오 조명, 뷰티 필터, 화려한 자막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평범한 침실에서 촬영된 get ready with me, 자막이나 배경음 없이 제품을 바르는 에이에스엠알 등 꾸밈없는 일상 속에서 제품을 사용하는 모습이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화적 포용성 반영. 미국 뷰티 시장에서 포용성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펜티 뷰티는 오십 가지 파운데이션 컬러로 다양한 인종을 포용하며 대표적인 inclusive 브랜드로 자리 잡았죠. K-뷰티 브랜드 티르티르도 기존 삼 종이던 쿠션을 현지 피드백을 반영해 마흔 가지 색상으로 확장했고 그 결과 글로벌 소비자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미국 시장은 단순히 규모가 큰 게 아니라 소비 패턴과 포용성 기준이 뚜렷한 만큼 현지화 전략이 필수입니다. 오늘 소개한 네 가지 인사이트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보다 구체적인 소재 관련 팁은 다음 콘텐츠에서 다뤄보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